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저녁을 함께할 KMBS 라디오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이 시간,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곧 오 분 생방송 지식온에어가 방송됩니다. 오 분만 들으면 소소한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지식온에어. 오늘은 어떤 주제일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첫 번째 곡으로 시작해볼게요. 볼빨간 사춘기에 우주를 줄게 들고 오겠습니다. 오 분 만에 간편하게 일상 속 지식을 전달해주는 지식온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식온에어의 디제이 최지수입니다. 이번 주 지식온에어 테마는 추석입니다. 여러분, 혹시 추석하면 어떤 그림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북적이는 고속도로 위, 기름 냄새 가득한 주방에서 전을 부치는 모습, 그리고 친척들과의 시끌벅적한 대화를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요즘 추석 풍경은 예전과 사뭇 달라지고 있다는 사실 눈치채셨나요? 오늘은 민족 대명절 추석을 맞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는 요즘 추석 풍경에 대한 지식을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전통과 현대가 만나 새로운 명절 문화를 만들어가는 현장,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 추석의 첫 번째 토픽은 명절 음식 변화입니다. 예전엔 온 가족이 모여서 밤새 작업하듯 전부치고 나물 삶고 갈비찜 만들고 그야말로 대장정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달라졌습니다. 대형마트나 온라인몰에서 간편하게 명절 음식을 구매하거나 아예 동네 반찬가게에서 전이나 나물을 주문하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또 현대백화점 전년도 추석 판매 데이터에 따르면 오 년 전에는 국거리 및 찜용 한우가 큰 인기를 끌었으나 제사 수요 감소와 함께 구이용 한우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이용 한우는 빠르고 간편한 조리가 가능하며 최근 일 인 가구의 증가로 소량 구매 옵션에 인기가 더해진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구이용 선물 세트의 매출은 전년 대비 육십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명절 상차림을 간소화하고 부담을 줄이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석의 두 번째 토픽은 명절의 새로운 풍경입니다. 전통적인 명절 문화 대신 가족과 함께 새로운 활동을 즐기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꼭 차례를 지내거나 음식을 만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가족끼리 영화를 보러 가거나 연극이나 전시회 등 문화생활을 즐기는 분들이 많고요. 아니면 공원이나 산으로 운동을 나가거나 가벼운 산책 같은 야외 활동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집에서 명절 음식을 준비하는 대신 맛집을 찾아 외식을 하거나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풍경도 낯설지 않죠. 또 명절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연휴를 활용해서 국내외로 여행을 떠나는 가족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특히 올해처럼 연휴가 길어지면 더욱 그렇죠. 이런 여행은 단순히 쉬는 것을 넘어 가족 간의 유대감을 높이면서 명절 스트레스를 줄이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추석의 세 번째 토픽은 명절 증후군입니다. 이렇게 추석 풍경이 많이 달라졌다고는 하지만 명절 증후군이라는 그림자가 완전 사라진 건 아닌데요. 물론 예전처럼 며느리 혼자 명절 음식을 감당해야 하는 문화는 많이 줄어들었고 가족 모두 설거지를 하거나 음식을 하는 등 긍정적인 변화는 분명히 보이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명절 증후군을 겪는 분들이 있다는 점도 놓쳐서는 안 될 현실입니다. 명절 증후군을 극복하는 방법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첫째, 스트레칭 및 산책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기. 둘째, 혈액순환에 좋은 반신욕과 족욕하기. 셋째, 건강한 과일과 채소 섭취하기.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가오는 추석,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추석 관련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온에어 작가 박효빈, 기술 강정민, 장동주, 진행의 최지수였습니다. 다음 곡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들려드리면서 오 분 코너 마치겠습니다.